챔피언 1라운드 들어갑니다. 밀어붙이는 자, 챔피언 질풍, 뿔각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청소의 챔피언, 길이가 긴 뿔각을 갖고 있습니다. 뿔치기 들어가 보는 질풍, 뿔끝치기, 자, 물러서는 질풍. 네, 질풍의 뿔치기 공격에 좀 더 긴 뿔각을 갖고 있는 챔피언, 조금도 위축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면서 아주 여유있게 상대를 제압해내는 정상급 싸움소다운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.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